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그 원니티 특강 15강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들, 곧 자녀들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7번째까지는 사도 바울의 성경 구절에서 이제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를 찾아보았고, 오늘은 사도 요한의 그 말씀 가운데 그 아들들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 1서, 2서, 3서가 있는데 그 중에 1서에 요한 1서에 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에 대한 요한 사도 대해서 요한 사도가 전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요한 1서 3장, 4장, 5장 부분입니다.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을 안다 이 말입니다. 뭐 당연하죠. 성령께서는 그 아버지의 영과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된 영, 그렇죠. 하나인 영, 하나된 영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영이, 아들의 영이 우리 안에 이렇게 계심으로 우리가 당연히 우리 안에 그분이 계심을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모를 수도 있습니다. 모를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그분, 그 성령의 그분이 우리 안에 이렇게 계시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제 모를 수도 있는데 반드시 알게 돼 있습니다. <laughs> 알겠죠? 알게 돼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면 성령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제 누구든지, 그렇죠. 이거 굉장히 은혜스러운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 그 아들로 이제 시인하면서 그것이 성령을 주시는 첫걸음이다 이 말입니다. 첫걸음. 시인하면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아들이심을 시인하면서부터 이제 성령을 간구하면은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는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요거는 믿는 자들은 그러니까 성령을 이렇게 받는 자도 있고 거듭난 자도 있고 거듭나지 않고서 이렇게 믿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출발점이다 이 말입니다. 먼저 믿고 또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래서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난 자마다, 난 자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아들들 아니에요. 난 자마다 아들들이 난 자고 세상을 이기는 건 당연하죠. 왜냐면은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 성령이 계시고 성령으로 이제 인도함을 이렇게 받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승리가 내장되어 있다. 세상 이기는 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질 수가 있나요? 그분이 만드셨는데 세상을 이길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낳은 자, 그 성령의 그 영이 그 안에 이렇게 있을 때 이 부분은 죄를 범할 수도 없고 범죄할 수도 없는데, 우리가 이제 그 둘러싼 예자가 이제 저기죠, 거짓자죠. 거짓자가 우리로 하여금 이제 그 악의 시험에 빠져 범죄하게 하고, 그렇죠. 이럴 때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공로로 들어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해서 빨리 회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령 안에서 성령을 근심케 하지 않고 성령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일서 3장 23절에서 24절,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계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요한일서 4장 12절에서 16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그렇죠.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그렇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가 알 수밖에 없다. 모를 수가 없게 됩니다. 처음에는 또 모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렇죠. 이제 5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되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렇죠. 여기 이제 하나님의 계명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거 왜 무겁지 않게 되냐면 성령께서 결국에는 우리의 이런 그의 계명을 이제 무겁지 아니한 것으로 하시고 이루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성령이 아니면은 이 하나님의 계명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다. 감당할 수 없다. 이것이 진짜 실존입니다. 실존. 전쟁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성령께서 성령 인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고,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면은 뭐 저기죠. 이렇게 이룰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이렇게 온전히 감당할 수 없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에 요한 사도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에서 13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너무나 진짜 너무나 감사한, 그렇죠. 아들에게 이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이렇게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이제 받지는 못하는 자들이 또 있을 수 있지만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공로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그러한 사람은 꼭 돼야 된다. 알겠죠? 이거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에서 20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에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그 저를 이렇게 그 아들들을 지키신다. 성령으로 인도하신다 이 말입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요 영생이시라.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 참된 자시다. 그리고 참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거 굉장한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아버지가 영원하신 분, 생명을 가지신 것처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영생하시는 분이다. 생명을 가지신 분이고 이 생명을 우리 아들들에게 이렇게 주신 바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 성령으로 탄생하는 유일한 길이다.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유일하다. 유일한 길이다. 성령으로 탄생하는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아들 예수 그리스도 길 외에는 없다. 여기에 대한 도전이 엄청 이제 마지막 때는 더 이제 거세고 교묘한 말로 이렇게 이 진리를 깨려고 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혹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유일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그 길 외에는, 성령으로 탄생하는 그 길 외에는 없다. 성령을 받은 자들, 곧 아들들은 세상을 이긴다.
이건 너무나 당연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범죄치 않도록 도우신다. 성령으로 이제 인도하시고 이제 성령의 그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범죄치 않도록 한다. 그리고 범죄할지라도 이제 십자가의 그 회개의 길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들어 놓아서 우리가 이렇게 회개를 통해서 빨리 회복을 이렇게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